네, 지금 전체적인 상황은 이렇습니다. 네, 엄청나게 많이 보이죠. 지금 오른쪽 방향이 네, 집으로 가는 길, 왼쪽 방향은 아까 전에 철가방이 놓였던 곳, 그리고 지금 가운데, 정 가운데가 개미 과립의 위치. 아직도 신규로 왼쪽 방향에 많이 가네요. 거기는 이제 먹을 게 없는데 제가 다 치웠거든요. 그래서 이 개미 과립 쪽으로 조금 더 집중해서 집중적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두 배 확대입니다. 네, 애들이 들락날락 잘 하죠. 네, 잘 물고 나옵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촬영을 하고 보고 있으니까 되게 좀 신기하네요. 신기하고 재밌어요. 그리고 뭔가 기대감? 이 살충제가 개미들을 얼마나 잘 구제할 것이냐, 박멸할 것이냐, 예, 그런 기대감도 들고요. 분명 이거를 만들 때 살충이 잘 되도록 만들었겠죠. 예. 이 제품은 일주일 정도 이내에 개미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효과적으로 구제하기 위해서는 매 삼 개월마다 예, 계속 교체를 해주면서 설치를 하면 된대요. 설치 장소는 주방, 신발장 뒤, 베란다, 방, 집안의 화분대, 현관, 화장실, 목욕탕, 뭐 개미가 나타나는 곳에는 다 설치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최종적으로 얘들이 줄, 줄려면은 일주일 정도는 이렇게 이제 배치를 해놓고, 네, 계속 다 물고 가게끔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더 많이.
네, 개미들이 아주 열심히 들락날락 아주 빠른 빠른 걸음으로 네, 들락날락 하면서 열심히 개미 과립을 물고 갑니다. 겁나 빨라요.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네. 지금이 칠월 거의 말이니까 온도가 더워서 얘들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할 때거든요. 그래서 아주 먹이 반응이 빠릅니다.
그 애가 넘어져가지고 메디폼이랑 그 뭐지 그 소독할 수 있는 그런 거랑 좀 응급으로 좀 잠깐 할 수 있는 곳이랑 좀 주세요. 메디폼이 큰 거 넓어. 예예예.
메디폼은 그게 없지. 그걸 깔았죠. 어, 이거 약간 좁은 데더라.
예.
만약에 방수가
예예. 네.
그
휴지는 아, 그래도 돼요? 아, 네.
괜찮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위 같은 거 따로 없어도
통째로 다 붙여도 되잖아.
이렇게 크게
아까울까요?
그렇죠. 바로 한 장이라 그렇죠.
하나뿐이에요. 아, 한 개 들었구나.
그냥 바로 이렇게 그냥 건네도 안 나고 그 한 장이 알아서 좀
아, 네네네. 아, 일단 가면 저희가 그거 있는 대로 가니까는.
가위가 있으니까 따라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보통 수족관에 물고기 키우는 사람들은 수족관을 보면서 물멍 때린다고 하거든요. 지금 이 영상은 개미를 보면서 예, 그냥 개미 멍 때리기예요. 예, 멍 때리는 거 좋습니다. 뇌가 휴식을 취하는 거거든요. 모든 근심을 버리고 뭔가 하나의 자연을 관찰하는 건데, 지금 얘는 인간이 놓은 덫에 지금 걸려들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관찰 중입니다. 그래도 일단 인간이 먼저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벌레들을 다 구제하려고 합니다. 바퀴벌레든 바퀴벌레, 모기, 그 다음에 파리, 뭐 지네, 뭐 모두 이런 벌레들이 뭐 사실상 자연에서는 당연히 있는 건데 인간에서는 해충 취급을 하죠. 예. 그리고 혹시나 얘들한테 물리거나 하면은 또 예, 알러지 반응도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제 해충이라고 하면서 얘들을 예, 박멸하려고 하죠.
주변 상황을 한번 봅시다. 어, 주변에 조금 좀 뜸해졌네요. 개미들이 다 어디 갔지? 퇴근 시간 됐나요? 다 집으로 퇴근했나봐요. 아까 전에 좀 제법 많았는데 그래도 아직 여전히 여기 개미 과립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네, 열심히 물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도 얘를 처음 봤을 때들은, 개미 떼들을 처음 봤을 때는 어떻게 할지를 몰랐는데 이런 개미 과립이라도 있으니까 예, 얘들을 이제 박멸할 수 있겠다, 구제할 수 있겠다는, 제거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듭니다. 아주 편안하게 제거가 되겠네요. 개미 멍 때리기. 네. 개미에게 사료를 주는 게 아니고 사약을 먹입니다. 여기는 내용물이 하나씩 물고 가다 보면은 싹 다 사라지는 날도 오겠죠. 우공이산이라고 어리석지만 계속 꾸준히 뭔가를 하면은 산을 옮긴다는 말이 있듯이 얘들도 계속 이렇게 떼를 지어서 인의 전술로 계속 물고 간다면은 요 과립이 금방 바닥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보니까 개미들이 또 밤에도 활동하던데, 이 조명이 있으니까 얘들이 밤낮 구분 없이 스물네 시간 일을 해요. 무슨 한국 사람 같아요. 네. 밤에서도 불야성, 불야성으로 쉬지 않고 일을 하는 한국산 개미들입니다.
한국 개미는 다른 나라 개미들과 다릅니다. 왜냐면은 한국의 도심에서는 가로등과 조명을 스물네 시간 켜줍니다. 낮에는 햇빛이 있으니까 안 켜도 되고 밤만 되면은 또 켜주죠. 그러니까 얘들이 낮밤 밤낮 구분 없이 하루 종일 일하는 거예요. 피곤한 애들은 집에 가서 쉴란가 모르겠다. 얼마 전에 큰 비가 와서 아마 개미집도 이제 훼손이 많이 됐을 텐데, 어, 그거는 다 처리하고 지금 먹이 활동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개미 걱정할 때는 아니죠. 아, 계속 보다 보니까 이제 지겹네, 지겨워. 지겨운 관계로 아, 지금 옆에 이렇게 액션캠으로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휴대폰으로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편집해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